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해를 맞이하여 우리 특별 새벽 기도로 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주님 전에 나와 아버지 앞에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지난 한 해를 돌이켜볼 때 너무나도 힘들고 지치고 어려움이 정말 많았습니다. 개인적으로나 교회적으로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때마다 실망치 않고 좌절하지 않고 일어설 수 있었던 것은 이 모든 것들이 매 순간순간마다 걸어오게 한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지나온 삶 속에서 저희들의 수많은 잘못된 것과 죄악들을 주님께서 다 사해 주시고 주님이 주신 은혜를 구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무엇이건대 우리를 사랑하시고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을 주시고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이라고 하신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다시 새 힘을 얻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서로 사랑하고 겸손하며 주를 섬기며 주 앞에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올 24년도에 저희 교회 목표 Back to the Basic이라고 하셨습니다. 옛적에 잃어버렸던 주님을 향한 그 첫사랑도 다시 회복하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직 기도와 간구로 오직 예수, 예수, 예수로만 만족하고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매일매일의 삶이 기쁨과 감사가 넘치며 성령의 능력으로 사탄의 권세를 이기고 승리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새해에는 우리 더 드림교회를 붙드시고 영혼 구원의 사역을 감당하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부흥케 하옵소서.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 우리의 형편과 처지에 따라 각 사람에게 필요한 모든 은사를 내려주시고 모두들 육신의 강건함과 영적인 축복을 허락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시는 목사님, 성령의 강한 능력으로 말씀하실 때 듣는 우리의 심령이 뜨거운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신 주님, 오늘도 그분을 의지합니다. 모든 감사와 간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1장 1절에서 9절입니다. 여호수아서 1장 1절에서 9절입니다. 제가 주는 성경책은 구약성경 320페이지입니다. 여호수아서 1장 1절에서 9절입니다. 320페이지 여호수아서 1장 1절에서 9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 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새벽 예배 오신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기도를 해주신 우리 오천회 권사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좀 최근에 감기로 인해서 좀 건강이 좋지 않으신데도 하나님께서 또 힘주셔서 이렇게 기도를 해주셨고요. 제가 특별 새벽 예배를 이제 준비하면서 조금 특별하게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고 싶다라는 마음을 주셔서 우리 재직분들에게 기도 인도를 부탁을 드렸고, 날짜로 보면 이제 또 두 분이 더 계셔야 되겠어서 이제 우리 박민아 전도사님께 부탁을 드리고, 또 우리 교회 가장 어른이시면서 또 늘 기도의 자리에 계시는 우리 오천혜 권사님께 제가 좀 부탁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기도를 맡아서 기도를 또 준비해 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제가 어저께 한국에 있는 한 교회에, 큰 교회예요. 성도가 한 재적 숫자죠. 한 1000여 명이 모이는 교회더라고요. 근데 이 목사님께서 2024년 비전을 발표하시는데 그 비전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새벽 예배 100명 성도 출석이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동안의 출석 현황을 보고하신 걸 제가 보면서 조금 놀랐어요. 1000명의 재적인데, 1000명의 성도가 모이는 교회인데 새벽 예배 참석하는 성도의 숫자는 한 25명에서 30명 평균 숫자가 이거밖에 되지 않아서 목사님이 2024년에는 100명까지 모여야 합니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하신 거예요. 제가 그 발표를 들으면서 아, 너무 감사하다. 우리 교회는 4분의 1이 참석하는 새벽 예배를 참석하는 <laughs> 교회여서 너무 감사하다. 이렇게 기도하는 분들이 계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도가, 새벽마다 부르짖는 기도가 하나님께 다 연락되어지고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셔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요, 우린 오늘 여호수아에 대한 말씀을 같이 좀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릴 때 잘못하면 선생님께 혼이 나지요. 지금은 체벌을 하는 것조차 좀 금지가 되어 있고, 옛날에는 웬만한 선생님들이 다 몽둥이 갖고 다녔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선생님들이 몽둥이로 때릴 수도 없고 혼을 낼 수도 없고, 제가 얼마 전에 또 한 영상을 보면서 너무 마음이 안타까웠는데 뉴스에서 보니까 선생님이 학생에게 혼을 냈는데 학생이 선생님한테 막 대드는 거예요. 앉아가지고 막 선생님한테 욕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한국에서. 선생님이 이제 화가 나서 너 나와 했더니 선생님이 오세요 하면서 막 대드는 거예요. 아, 이렇게 지금 교권이 무너졌나? 이렇게 선생님에 대한 존경과 존중이 없어졌나? 좀 마음이 굉장히 안타까웠어요. 저희는 어릴 때 그러지 않았잖아요. 선생님 그림자도 밟는 것조차 우리는 조심스러웠고, 늘 선생님에 대해서는 존경의 마음과 사랑의 마음, 왜냐면 가르쳐 주시니까 늘 그 마음으로 선생님을 대했는데 지금은 그것이 너무 사라진 것이 안타까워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저희는 참 그 선생님들이 매를 갖고 다녔잖아요. 다 여자 선생님이든 남자 선생님이든 누구든 거기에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사랑의 매라고. 이 매를 맞음을 통해서 아이들은 자기가 잘못한 것을 깨달아요. 그리고 더 지혜로운 사람은 다른 사람이 혼나는 걸 보면서 깨닫는 경우가 있지요. 아, 저렇게 행동해서는 안 되는구나. 저렇게 하면 혼나는구나. 잘못된 거구나. 그렇게 깨닫는 사람이 있잖아요. 여호수아는 바로 후자인 사람입니다. 여호수아는 다른 사람의 모습을 보고서 아, 하나님께서 이것은 싫어하시고 이것은 좋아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달은 아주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여호수아는요, 지도자가 되기 이전부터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 사람들과 전투를 할 때에 모세는 아론과 훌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잖아요. 그리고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싸움에서 계속 이기게 되어지고, 모세의 손이 내려가면 싸움에서 지게 됐잖아요. 이것을 여호수아가 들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싸움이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싸움이다. 여호수아는 이를 통해서 아, 전쟁의 승리는 무게가 좋고 사람이 좋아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구나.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되는구나. 이것을 여호수아는 알았을 겁니다. 그리고 또 이후에 여러분, 모세가 십계명을 받으러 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이 따르는 지도자가 보이지 않으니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을 만들어서 섬기잖아요. 막 절하잖아요. 그리고 모세가 내려와서 보니 이건 너무 말도 안 되는 일들을 행동을 하니 하나님께 받은 두 돌판을 깨부시고 그것을 갈아가지고 사람들을 먹이게 해요. 이를 통해서 여호수아가 깨달은 것이 무엇일까요? 아, 하나님은 우상을 싫어하시는구나. 하나님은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을 원하시는구나. 이것을 깨달았을 겁니다. 또 12 정탐꾼을 가나안 땅으로 보냈지요. 그리고 돌아와서 10명의 정탐꾼들을 너무 좋은 땅이지만 우린 들어갈 수 없어라고 말하고, 두 명의 정탐꾼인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고 그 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를 통해서 어떠한 것을 깨달았을까? 다수의 의견이 정의로운 것이 아니다. 사람들이 다 이렇게 해야지요, 저렇게 해야죠, 아니에요, 안 돼요 라고 말하는 것이 절대 옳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여호수아는 깨달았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신실한 사람이었어요. 이러한 신실한 자에게 지금 주어진 것이 무엇이냐면 모세의 다음으로 민족의 지도자로 세워짐을 받게 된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요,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으면 사람에게 얻는 신뢰와 존경은 따라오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가 되어서 사람에게 신뢰와 존경을 받으려고 하다가 보면 하나님께는 우리가 인정을 못 받게 되어지는 이 모든 것은 악하고 게으르고 무지한 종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 인정을 받는 주의 자녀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럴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가 세워지게 되는 거예요. 어제는 우리가 사명에 대한 말씀을 드렸잖아요. 사명을 가진 자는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하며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여호수아 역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가지고 그는 살아갔어요. 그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이 여호수아의 사명이에요. 그도 역시 가서 직접 정탐을 하고 왔기 때문에 다 알고 있습니다. 다른 10명의 정탐꾼이 이야기한 것이 하나도 틀린 것이 없다라는 것을 그도 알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크고 성은 견고하고 거기는 도저히 인간의 생각으로는 치기 어려운 곳, 정복하기 어려운 곳이라는 것을 여호수아도 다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 마음 때문인지 어쩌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지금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세의 다음으로 이어갈 민족의 지도자로 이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어쩌면 그에게는 참 두렵고 떨리는 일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어떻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까? 6절부터 보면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7절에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9절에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아멘. 여러분, 사명을 주시는 하나님께서는요, 이렇게 마음도 주십니다. 담대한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말씀하여 주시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겁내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여러분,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 사명의 자리를 감당하는 거, 리더의 자리를 감당하는 거, 여호수아에게는 정말 큰 짐이었을 거예요. 모세의 모습을 보았을 거잖아요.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행동했는지. 모세가 잘못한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생각대로 되지 않으면, 뜻대로 되지 않으면 모세한테 와서 늘 원망하고 불평하고 죽이려고 하잖아요. 이걸 여호수아도 봤어요. 이걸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이걸 내가 할 수 있을까? 저도 말씀드렸잖아요. 어릴 때는 제가 초등학교 때 제 꿈과 장래희망은 목사였어요. 학교에서 장래희망이 뭐냐 그러면 목사였어요. 그래서 별명이 작은 목사였어요. 그래서 가끔은 수업 시간에도 김봉성 목사 일어나서 기도해, 어릴 때 막 그렇게 자랐어요. 그런데 사춘기 때, 저는 사춘기 때 큰 반항은 하진 않았습니다. 큰 어려움으로 부모님을 아프게 하진 않았는데 제 스스로의 사춘기는 머리가 크니 눈으로 보이니 아, 목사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목사의 길, 아버지를 보면서 아, 저 길은 내가 갈 수가 없어. 아버지가 잘못한 것은 아무것도 없는데 왜 교회 주변에 사는 분들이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들어와 가지고 아버지 멱살을 잡고 막 해코지하고 술 먹은 사람이 지나가다가 들어와 가지고 막 방해하고 또 교회 안에서 성도님들이 또 목사님께 막 어렵게 하고 그걸 보면서 아, 이건 내가 할 것은 아닌 것 같아 하면서 제가 하나님께 타협을 했다 그랬잖아요. 하나님, 저는 평신도로 열심히 사역하겠습니다. 그게 더 은혜가 되지 않을까요? 목사가 열심히 사역하면 당연하게 생각할 텐데 평신도가 열심히 사역하면 굉장히 은혜가 될 것 같아서 제가 그렇게 잠시 타협을 했었는데 하나님은 계속 저를 아니야, 너는 이 길을 가야 해. 이 길을 가야 해. 도망가려고 해도 이 길을 가야 해. 계속 앉혀놓으셔서 이 길로 하나님 인도하셨고 계속 이 길로 걷게 되다가 제가 두 손을 들고 아버지, 제가 가겠습니다. 그때 제 마음에 정말 진정한 평강과 평안이 왔었거든요. 여호수아도 그런 마음이었을 것 같아요. 모세의 곁에서 모세의 삶을 보니 아, 이거 진짜 괜찮은 건가? 그래서 두려웠을 거고 걱정이 됐을 거고 염려도 됐을 거예요. 여호수아도 연약한 존재였을 거니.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마음을 이미 다 알고 계셔서 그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그것도 세 번이나 말씀하셨잖아요. 극히 강하고 담대해라. 강하고 담대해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아라. 아멘. 여러분, 믿음의 반대말은요, 의심이라고 우리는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믿음의 반대말 가운데 하나는 두려움도 있습니다.
왜 두려움이 있습니까? 믿지 못하기 때문에 두려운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두려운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걱정되고 염려가 되는 거예요. 이것은 결국에 믿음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시고 여러분들을 부르시고 여러분들을 자녀로 세우시면서 하나님은 오늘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여러분, 눈앞에 보이는 것으로 걱정하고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 내가 이 길을 가는 것에 있어서 내가 감당할 수 있을 것인가? 내가 잘할 수 있을 것인가? 여러분, 이것 또한 다 우리가 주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 내려놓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의 말씀을 들으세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아라. 할렐루야. 우리 모두는 사명을 받은 자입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사명, 하늘의 소명을 받은 자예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의 마음을 새롭게 하신 것처럼 우리들의 마음도 새롭게 하실 줄 믿습니다. 2024년을 시작하면서 여러분, 강하고 담대하세요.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고 있잖아요. 부르짖고 있잖아요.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마가복음 11장 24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기도했으면 받은 줄로 믿으세요. 감사함으로 구하라라는 말씀, 하나님 저는 받았습니다 라는 감사한 거예요. 주님께서 주셨습니다. 감사한 거예요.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감사인 거예요. 여러분, 구했으면 믿으세요. 이 유명한 예화가 있지 않습니까? 교회에서 야유회를 떠나려고 하는데 날씨를 보니까 비가 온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님들이 다 같이 기도했대요. 주여, 저희들이 정말 오랜만에 야유회를 갑니다. 비가 오지 않게 해주세요. 그 야유회 딱 당일날 모두가 다 우산을 갖고 왔다는 거죠. 딱 한 아이만 우산을 갖고 오지 않았대요. 누가 믿음 있는 자입니까? 바로 이 유명한 예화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했으면 그대로 가는 거예요. 부르짖은 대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간구한 대로 가는 거예요. 기도하고 아, 비가 오는 거 아니야? 혹시 모르잖아. 아이, 예비하는 게 좋겠지. 여러분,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Not a Fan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카이 아일드먼 목사님께서 쓰신 책인데요.
한국 책으로는요, 제자인가 팬인가라는 제목이에요. 이 말은 저도 읽으면서 결국에 이런 이야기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을 믿는 성도이냐, 아니면 그냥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무언가를 해주니까 마치 막 아이돌 따라다니는 팬, 당신이 좋아하는 연예인을 따라다니는 팬, 그런 팬처럼 하나님을 따르느냐라는 내용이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이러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의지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음식이라는 거예요. <laughs> 스트레스 받으면 먹어야 풀리는 사람, 또 배가 고프면 예민해지니까 짜증을 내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도 인간의 본성이라 생각했어요. 맞잖아요. 우린 배가 고프면 막 좀 힘들고 또 때로는 화가 나고 짜증도 나고 또 배부르면 또 배부르다고 짜증이 나고, 이게 사람의 마음이라 생각을 했는데 목사님은 좀 다른 관점으로 보셨어요. 어떤 이야기냐면 결국에 하나님이 아닌 음식을 의지한다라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스트레스 받으니까 매운 걸 먹어가지고 확 스트레스 풀어버려야지 라는 이 마음도 결국엔 하나님이 아니라 음식을 의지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누구를 의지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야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내가 매운 음식 먹어서 풀어야지가 아니라, 아, 하나님께 맡겨드려야지, 아, 기도해야지, 아, 찬양해야지. 지금 이 스트레스, 내게 오는 이 눌림, 이 압박들, 이거는 뭐 사람들이 말하는 대로 환경대로 풀어갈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함을 통해서 풀어갈 수 있는 거야 라는 믿음을 갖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제는 우리의 관점도 달라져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도 달라져야 합니다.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을 의지할 때가 있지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에서 기쁨을 찾으려고 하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에서 위로함을 얻으려고 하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에서 힘을 얻으려고 하는데, 이제 이 모든 걸 다 내려놓고요, 우리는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수아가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을 의지했던 것처럼, 말씀을 성경을 읽어보면 모든 사람들은 다 연약한 존재고 부족한 존재고 실수도 많이 하잖아요. 그럼에도 저는 여호수아는 그의 삶을 보면, 물론 그가 딱 한 번 실수는 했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멸하라고 하셨는데 속아서, 다른 민족에게 속아서 그들을 종으로 받아주면서 이 잘못은 했는데, 그 이후에는 여호수아는 늘 하나님만을 생각했어요. 그리고 여호수아가 받은 또 사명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본인에게 주시는 마음, 또 오늘 말씀에 율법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아라, 이 사명을 본인도 가지면서 다음 세대에게 주었어요. 그래서 여호수아의 유언에는 너희들은 택해라, 나와 내 가족은, 내 자녀들은 하나님을 택할 것이니 너희도 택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받은 사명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믿음으로 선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요, 내 심령이 변화되어짐과 함께 우리의 모든 사람들이, 나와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이 입에서 율법이 떠나지 않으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도록 우리가 사명을 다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힘이 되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방패가 되시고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이시고 우리의 길이 되세요. 우리의 진리가 되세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 여러분들이 올해 한 해 살아가면서 물론 또 어려운 일을 경험하고 또 힘들고 또 지칠 때 있어요. 그때마다 강하고 담대하라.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떠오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 여러분, 여호수아처럼 우리도 이 시대에 꼭 필요한 하나님의 일꾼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호수아의 신앙과 그의 간증과 고백이요, 오늘날 이제 우리의 신앙이고 우리의 고백이고 우리의 간증이 되기를 원해요. 그래서 2024년을 마무리하는 그때에는 하나님께서 나를 강하게 하셨어. 하나님께서 나를 담대하게 하셨어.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셨어. 이 믿음으로 우리 모든 이들에게 주의 사랑을 증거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너무나도 부족하고 연약하오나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끌어 주셨고 사명을 주셨습니다. 이 사명을 주심과 함께 저희들의 모든 마음을 아셔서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서 새롭게 하셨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모두 다 떨쳐버리고 깨쳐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결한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안에 다른 것들이 너무나 가득 차서 우리의 마음이 불편합니다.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지 못합니다. 이제는 주의 말씀에 집중하게 하시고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는 이 말씀이 하나님 순간순간 떠오르게 하시고 마음에 깨달아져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거룩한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귀한 특별 새벽 예배 예물을 주님께 올려드린 아버지 모든 마음과 물질을 주님께서 받아주시옵시고, 하나님 물질이 쓰이는 곳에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며, 주님께 소원하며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주님의 뜻 가운데 응답되어져서 하나님 주님의 영광, 주님의 사랑, 이 땅에는 평화가 가득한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에게 주신 아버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께 부르짖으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저희들을 구했으니, 믿음으로 간구했으니, 부르짖었으니 받은 줄로 믿고 하나님 저희들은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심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이제